내가 그 옛날에 밴드부였거든?
음,
아무튼 그 밴드부가 약간이 아니라 약간 잘 안 돌아갔거든, 되게. 약간 이제 밴드 구성이 어땠냐면 일렉, 건반, 드럼, 보컬, 베이스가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평범하잖아?
그치?
근데 이제 여기에 바이올린하고 통기타까지 있어. 난 그때 그 드럼이었거든? 근데 그때 그 드럼도 하나밖에 없었어. 그 칠 수 있는 드럼이. 그래가지고 A조 드럼하고 나하고 한 시간씩 돌렸었었어. 근데 이제 그 A조에 일렉이 있을 거잖아?
예? 그치?
근데 그 일렉이 이제 맞춰보는데 걔네들 난 구경하고 있었거든? 일렉이 걔네들끼리 밴드 맞춰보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. 기타만 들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담당 선생님이 넌 뭐하니? 했더니 이제 걔가 저 사실 코드 못 읽어요! 이러는 거야. 아니, 음, 이거 약간, 그니까, 아니, 그래서 걔가 우리 팀 베이스하고 보컬한테 이렇게 구타? 당했던 그런 일이 있었다.